자, 삼각함수에서 치환적분하는 게 처음에 연습을 많이 하지 않으면 좀 어렵거든요. 치환적분, 부분적분이 있는데 치환적분 편 한번 해볼게요. 음, 예를 들어 첫 번째, 만약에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좀 알아둬야 되는 게 사인 제곱 x 디엑스를 적분을 하잖아. 어, 얘는 치환적분 아니야. 치환적분을 할 거 아니고요. 얘는 뭘로 하냐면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 코사인 공식 있거든. 코사인 이엑스는 공식 이런 거 있었지. 일 빼기 이 사인 제곱 x 그리고 이 코사인 제곱 x 빼기 일 이런 공식이 있었죠. 이것을 이용해서 변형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가 좀 외울 게 좀 많은데 얘를 변형을 해주면 어, 사인 제곱 x는 뭐가 나오냐면 일 빼기 코사인 이엑스 나누기 이가 나와요. 자, 코사인 제곱 x는 뭐가 나오냐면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엑스가 나와. 얘들아, 요것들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요거를 딸딸 외우고 있어야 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사인 제곱 x는 그럼 바꿔주면 치환적분하고 비교를 하려고 일부러 설명한 거야. 얘는 치환적분이 아니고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고쳐주는 거예요. 이거에 dx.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엑스 이렇게 되고 빼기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는 사인 이엑스를 미분해서 나오는 거야. 그런데 여기 앞에가 일이 되려면 얘가 이분의 일이 있어야 돼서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를 미분한 게, 한 거가 뭐가 된다? 코사인 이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c 요렇게 써주는 거고요. 얘들아, 요 부분 조금 어렵다. 구분 잘해야 돼. 두 번째는 사인 세제곱 x부터는 치환적분, 치환적분을 써줘야 되는데 얘는 비교를 해보면 치환적분은 어떻게 써주냐면요. 얘를 분리를 해. 사인 x가 나오게. 사인 x 곱하기 사인 제곱 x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 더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가 일이니까 사인 제곱 x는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가 되고 사인 x dx 요렇게 돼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치환적분이 될 거냐면 이 코사인 있죠. 자, 잘 보세요. 이건 이렇게 바꿔줘야 돼. 여기에 코사인 x를 너희가 t로 치환을 하면 어, 양쪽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디엑스는 dt 이렇게 바꿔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주냐면 코사인 제곱 x 빼기 일 해주고 마이너스 사인 x 해주고 dx 요렇게 해준 다음에 코사인이 t니까 이거 집어넣으면 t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사인 x 디엑스가 dt니까 이렇게 두 개 합친 게 dt가 돼.
요렇게. 따라서 얘는 정리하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빼기 t 이렇게 되는 건데 t 자리에다가는 아까 치환했던 녀석을 다시 넣어준다. 코사인 x, 코사인 x 플러스 c 요렇게 풀어주는 게 치환적분이에요. 이 번. 근데 일 번은 치환적분이 아니고 이 코사인 이엑스 공식을 활용해서 넣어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그러면 비교해서 만약에 탄젠트랑 관련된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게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란 공식 있죠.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볼 건데요. 요거를 이용해서 보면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 만약 적분을 하는데 탄젠트 세제곱 x 곱하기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일의 디엑스가 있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너희 이런 거 알죠? 여기 뭐라냐면 자, 체크. 탄젠트 x를 t라고 놓으면 이게 외워야 되는 게 좀 많아. 시컨트 얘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디엑스는 디티가 되지. 요거 외워야 돼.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되는 거 알죠? 이거 모르면은 이게 꼬여가지고 어려울 텐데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서 탄젠트 이거를요. 여기 탄젠트를 치환하려면 시컨트 제곱 모양이 나와야 돼. 근데 지금 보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시컨트 제곱으로 놓고 그럼 정리하면 탄젠트를 t라고 놓으면 t 세제곱 시컨트 제곱이 여기 있네. dt. 그래서 얘는 적분하면 사분의 t의 네 제곱 더하기 c가 되는 거고 t 자리에 탄젠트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대략 약간 구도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제 치환적분인데요. 그럼 문제를 한번 풀면서 볼게요. 자, 오십오 번부터 볼까요? 오십오 번부터 보면 루트가 나와서 지금 좀 불편한데 어, 일단 이 속의 거를 묶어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어, 바깥으로 너희 꺼내면 루, 정리를 해보면 루트 코사인 세제곱 x로 묶으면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가 되고 영에서 이분의 파이 dx. 어, 너희도 알다시피 얘는 당연히 사인 제곱 x가 될 거고 이거는 바깥으로 루트 만나면 절대값 사인 x도 나올 거고 속에는 루트 코사인 세제곱 x 디엑스가 있을 거고 영에서 이분의 파이인데 이 구간에서 사인 x는 양수기 때문에 이 절대값이 없어져도 되죠. 자, 그럼 치환 들어갈게요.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사인 x dx는 dt. 그럼 이거를 두 개를 묶으면 마이너스 dt가 되겠죠. 그리고 얘만 바꾸면 안 돼. 얘랑 얘도 같이 바꿔줘야지. 자, x가 영이야. 영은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분의 파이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니까 이렇게 가고. 그래서 이렇게 다 바꿔줘야 돼. 다 바꿔주게 되면 일, 영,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x dx가 dt니까 얘는 합쳐서 마이너스 dt가 될 거고 얘는 t의 이분의 세제곱 마이너스 dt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앞에서 저희가 했던 거랑 똑같이 적분해 주시면 돼요. 얘는 마이너스 하기 싫으면 이거 플러스 바꾸고 영, 일로 고치면 되겠죠? t의 이분의 삼은 일을 더하면 t의 이분의 오, t의 이분의 오 뒤집어서 앞에 오분의 이 쓰고 영에서 일까지 dt니까 일 넣고 영 넣어서 빼면 일 곱하기 오분의 이. 답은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하면 얘들아 이거 좀 어렵다. 또 보여줄게요. 좀 케이스를 너희가 많이 보고 익혀야 돼. 얘는 지금 탄젠트가 나오면 뭘 생각해야 되냐면 외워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인 거랑 탄젠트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시컨트 제곱이 된다. 요 두 가지를 딸딸딸 외우고 있어야 돼. 그럼 얘는 어, 요렇게 묶으면 탄젠트로 묶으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생기고 여기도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정리를 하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일 플러스 탄젠트 x 요렇게 돼요. 그리고 얘가 영에서 사분의 파이 dx. 자, 치환해 볼게요. 치환해 보면 얘는 어, 탄젠트 일 플러스 탄젠트 x를 t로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시컨트 제곱 x dx는 dt인데 얘가 시컨트 제곱이기 때문에 만나서 dt가 돼. 그리고 영은 영이고 사분의 파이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쳐주면 영에서 일까지 일 플러스 t의 dt가 된다. 따라서 답은 어, 일 플러스 어, 얘는 이대로 풀어, 풀면 이분의 일 t 더하기 이분의 t제곱 더하기 t 영에서 일 이렇게 되죠? 답은 이분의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처음에 하면 다 어려워서 선생님이 좀 여러 개 설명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섯 개 정도 설명해 볼게. 오십칠 번 코사인 네제곱은요 시컨트 네제곱이랑 똑같아. 근데 이걸 아까 외웠던 공식 있지? 이거를 이용해서 고쳐줄 건데 시컨트 제곱 x 곱하기 시컨트 제곱 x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랑 같으니까 시컨트 제곱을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으로 고칠게요.
그리고 영에서 삼분의 파이 dx 이렇게 놓고, 그러면 얘는 또 탄젠트 x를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시컨트 제곱 x dx는 dt 나오고 얘는 dt 이렇게 나오고 얘는 t제곱. 그래서 영은 영, 삼분의 파이, 사인 육십, 루트 삼 이렇게 나와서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주면 영 루트 삼 t제곱 dt 이렇게 돼서 삼분의 t세제곱 영에서 루트 삼. 답은 어, 너무 삼 루트 삼 집어넣으니까 루트 삼이 나와서 맞나? 아, t제곱 플러스 일이 있었구나 얘들아. 여기 여기 일이 못 봤네. 플러스 일 플러스 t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답은 이 루트 삼이 나오더라. 아시겠죠? 자, 오십팔 번도 한번 볼게요. 너희가 처음에 하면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선생님 좀 자꾸 봐줄게. 재밌다 처음에는. 음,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 적분은 쉽죠. 코사인 x 적분은 사인 x 될 건데 얘는 육 꺼내고 사인 제곱을 어떻게 고친다? 사인 세제곱을 사인 제곱 x 곱하기 사인 x dx로 고쳐. 지금 선생님이 얘는 빼놨어, 뒷부분은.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누굴 치환하냐면 사, 이거를 사인을 치환해봐야 코사인 없으니까 안 되고 사인 코사인 섞여 있어야 돼. 얘를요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로 고쳐요. 사인 x dx 이렇게. 그러면 얘는 영에서 이분의 파이 이렇게 돼 있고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x니까 불편할까 이걸 빼버리자. 마이너스를 바꿀게요. 그러면 얘는 t제곱 빼기 일, 이거는 마이너스 사인 x dx는 dt, 얘는 dt, 영은 일, 이분의 파이는 영, 여섯 배. 그래서 오십팔 번은 얘를 정리를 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코사인 적분한 거 사인 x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죠. 그래서 치환적분 어려우니까 좀 연습을 한번 해본 다음에 얘기를 합시다. 또.